느려졌네. 그리고 너무 빨랐었어. 일부러 다시 맞추자. 저 사람은 왜 저러는 거야? <laughs> 저기요, 아라시 타비님. 디맥을 깔고 킨 다음에 얘기해주세요. 아, 하나도 안 긁혀요. 님 디맥하는 걸 본 적이 없어서 안 긁혀요, 선생님. 그러니까 안 해보셔가지고 저도 안 긁힌다고요. 해보고 말을 하라고, 해보고. 긁힌 게 아니라 해보고 말을 하라고, 긁히게.
넌 뭘 또 따라와라.
저기 죄송한데 아라시 타비님 지금 채팅 치면 제가 안 들리니까 도네로 해주세요. <laughs> 천 원 도네 못해요? 저 안 들리니까 그 해주실 거면 도네에서 말해주시죠. 아, 지금 노트 보느라 정신이 없어가지고 님 대화 들을 시간이 없네.